안녕하세요. 로보게이트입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pre/post tool FEMAP. 자, FEMAP. 이번 시간에는 FEMAP에서 Geometry Import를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에서 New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열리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Geometry 왼쪽에 Model Info 탭에 보시면 Geometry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요. 자, 여기에서 파일 클릭하시고 파일 클릭하신 다음에 쭉 내려오시면 Import가 있습니다. Import Geometry. 자, 그러면은 폴더에서 자, Geometry, All Geometry 상태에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Control Arm Assembly를 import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Solid Model Read Option이라는 창이 열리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Geometry Scale Factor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대로 accept를 합니다. 이게 뭔고 하니, 자, accept 하면은 geometry가 보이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File, Preferences 가셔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이 모델의 단위는 인치가 되겠습니다. 인치의 Solid Geometry Scale Factor는 39.37, 그래서 미터와의 환산 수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accept OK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geometry가 import 완료되었습니다. Control arm과 keycap, key pin 이렇게 assembly 된 geometry가 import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타의 CAD tool과 마찬가지로 클릭으로서 view를 없애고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Geometry Import였습니다.